3분 컷!
지난 9일 서울의 낮 최고기온이 평균 33.5도까지 치솟으며 올여름 역대급 더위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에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제품, 에어컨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어컨은 과다한 전기세로 인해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하루 10시간 이상 사용 시 20만원에 달하는 전기료 포탄을 맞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에어컨을 꺼둘 수는 없는 노릇이기에 소비자들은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에 대해 굉장히 예민합니다. 소비효율 1등급 에어컨은 5등급 대비 30에서 40%까지 전기료를 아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18평 에어컨 기준 매일 4시간씩 30일을 사용할 경우 에너지 소비효율 등급 1등급은 11만원대, 5등급은 13만원대로 4시간이라는 짧은 시간대이지만 2만원가량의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이 1등급을 선택할 수 없었던 이유는 대한민국에서는 에너지 소비효율 1등급 상업용 스탠드 에어컨이 출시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에 LG전자는 지난 10일 업계 최초로 에너지 소비효율 1등급 상업용 스탠드 에어컨을 출시하였습니다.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신기술을 통해 LG전자는 에어컨의 냉난방 성능과 효율을 대폭 높였으며 이 신제품은 기존 제품보다 냉방 효율이 최대 34%, 난방 효율은 최대 42%가 높다고 합니다. 이에 신제품에는 전에 없던 신기술이 여러가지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전 제품과 효율 면에서 엄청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핵심 기술은 베이퍼 인젝션이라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냉매를 압축할 때 일부 냉매를 분리해 기체를 바꾼 후 주입하는 방식으로 냉난방 성능과 효율을 높여줍니다. 또한 기화된 냉매를 한 번 더 압축하는 효과를 내 에어컨의 효율을 배로 높였습니다. 이 외에도 인버터 제어 기술이라는 기술도 신제품의 에너지 효율을 높였으며 R1 압축기를 탑재해 효율과 내구성을 높이고 소음을 줄였고 실내기에 탑재된 습도 센서는 온도뿐만 아니라 실내의 습도까지 고려해 이전보다 더욱 시원하고 쾌적한 냉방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강규 LG전자 H&A 사업본부 에어솔루션 사업부장은 국내 첫 1등급 에너지 효율, 강력해진 냉난방 성능, 품격 있는 디자인, 편리한 사용성 등 차별화된 고객 가치를 제공하는 신제품을 앞세워 상업용 스탠드 에어컨 시장을 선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기후를 예측하는 APEC 기후센터가 올해는 6월부터 8월까지 동아시아 전역이 평년보다 더욱 더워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에어컨 수요도 덩달아 올라갈 것으로 관측되며 가전업계에서는 에어컨 판매량이 250만 대 선이 돌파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에어컨 시장의 흥행과 대조되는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지속적인 온도 상승, 기후변화의 원인에는 산업화의 부분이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18세기 산업혁명 이후 지금까지 인류는 화석연료를 에너지원으로 꾸준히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화석연료를 태우는 과정에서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는데 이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증가하면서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며 지구온난화의 문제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갖지 않는다면 우리는 더욱 에어컨이라는 기계에 의존하게 될 것이며 자연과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에어컨만의 시원함뿐만 아니라 자연의 시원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도록 지구온난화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